김흙, 클붕, 아니 priest 90레벨은 심룡인이 되었다. 그렇다면 이제는 뭘 하는가? 아, 뭘 하기는 새끼야. 퀘스트 조지러 랄부 땀차게 뛰어라. 흙은 그래야만 한다. 알케스터 할배를 도와주면 유혈사태가 일어나지 않게, 아니 마법의 돌과 소환의 돌을 구매할 수 있게 되는데 그중 하나인 마법의 돌이 이게 또 priest의 개꾸루 스킬 문 따기의 필수 재료이다. 그럼 어찌해야겠어? 문 따야겠지.
캬.
뭐 이래저래 말이 많지만 결국 짬처리다 야발.
아, 오르비스까지 언제가 할배야.
응? 기어코 갈겨버리는 priest 김흙. 이놈에게 공경은 없다.
샤레나 먹어라.
오직 공격만 있을 뿐. 그때 김씨의 눈에 띄어버린 군붕이.
열심히 걸어.
진짜 어머련 김흙. 90레벨의 priest가 되어도 변함없는 인성질의 김흙은 오르비스에 왔다. 너냐?
너지?
다라이가 억울한 게 너는 아니구나. 베헬라? 아니 그래 헬라. 어디 갔어?
누구예요? 어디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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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에요?
가정부가 어딨는데.
여기 있다 엘마련. 아, 어머련이 엘라스로 가라네. 너 또한 텔련이구나.
아니, 엘라스를 또 가냐? 개개끼가.
역시 일단 갈기고 보는 상남자.
너도 샤레나 맞아라.
주머니에 손 넣고 있네 어머련. 90레벨에도 흙은 직접 뛰어가야 한다. 이것이 바로 흙의 호흡. 내가 가는 길이 곧 흙의 길. 어쨌든 다시 엘라스. 슉, 슈슉 누군가를 찾는데.
제이드.
맞다, 제이드였지. 응? 상우영?
너구나 소라게.
와, 저 왁구의 연구원인가봐. 세상 존나 불공평. 아 제발. 심나.
아니 이럴려나. 또 오르비스 가라네. 텔련이. 너도 샤레나 맞아라 개개.
부질없는 몸부림의 김흙은 오르비스에 또 왔다.
아나.
아니 이것들이 쌍으로 장난하나 시부레. 이제는 저항할 생각조차 안 드는 이 남자. 다 뚝배기를 깨야 하는데 갸스끼들.
선 넘네 진짜.
진짜 존나게도 넘는다. 또다시 소라게 텔려나핀 김흙. 역시나. 그럼 그렇지. 이제서야 예상이 가능해진 김씨. 늦어도 한참 늦었다 새끼야.
아, 스피루나일 것 같았다. 10년.
현기증이 나네. 욕 안 하면 다행이지. 시발. 또 왔다. 하. 재미있. 겠냐 시세밟기. 할매여. 아 빨리. 하야쿠. 아 나 급해.
아, 얼굴까지 언제 가냐.
그때 갈 길이 바쁜데 눈에 띄는 인기도 -3의 썸붕이 주호마법사.
넙, 주호야. 아니 이거 하나만 받고 해봐 새끼야.
priest도 됐겠다. 베풀어 보려는 흙이인데.
아, 빨리. 정가게.
아 받지를 않네.
뭐하냐? 너 핵이냐?
이 새끼 핵인가.
아니 홀심 주고 간다는데 받지를 않냐? 핵이네 이 새끼.
하지만 포기하지 않는 남자 김흙. 이 정도는 해야 흙의 길을 걸을 수 있다.
응?
쉽지 않네. 진짜 착한 내생은 존나 빡세다.
받고 해보라고. 정 간다.
바이.
헤어질 땐 쿨하게. 아씨. 예티 10년. 하지만 한겨울에도 반팔티 상남자 김흙을 막을 수는 없다. 깨진 검은 수정. 컷. 앞으로는 오래오래 잃어버리지 말고 잘 간직해야 한다. 끝이 아니야? 환장하겠네 옌병. 쨌든 오르비스 잡화점 확인. 잡화점에 왔는데 악어 오지게 파닥거리네. 파닥몬이야? 파닥몬은 귀엽기라도 하지. 너 바쁜 거 안 보이는데 새끼야. 아 나도 바빠 시부레. 아 좀 제발 알알.
욕할 시간에 하나라도 더 빨리 구하기로 했다. 시부레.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다음은 어디냐? 흙이 간다. 또 보는 할매여. 작은 보답이라. 와, 진짜 작은 보답이네. 10년. 쨌든 마침내 정체를 드러낸 헬라년. 응? 그래 그래 그래서? 느아. 하 시발 하. 제이드 형.
아 시발. 제이드한테 또 가야 돼. 미쳤네. 니네 둘 다 샤레나 먹어라.
어 그래 형 또 왔어. 드디어 찾아낸 헬라. 임마들 무슨 사이지? 후. 이제는 도구를 하네 시부레꺼. 현타가 온 흙이는 뭐. 애꿎은 늑대를 조졌다. 근데 아직 끝이 아니라는 게 더 소름. 아니 10년이? 뚝배기를 깨야 되는데. 하. 그렇게 차가운 벌판에 온 양치기 딸피 김흙. 오늘만큼은 내가 엘라스 늑대 요리사. 하지만 늑대들 꼬리 따다 지친 김씨. 역시 흙의 길은 쉽지 않구만. 그래도 세상에 힘든 게 이것뿐이랴. 응, 냅다 늑대 꼬리 구걸하러 왔다.
님, 파팽꾼 하려면 어디까지 가야 함? 나 꼬리 구하러 가야 돼서.
줘.
제발.
줄래?
주세요.
73개 필요하다.
나는 흙이다.
일로와.
아. 빛은 그인가. 로켓 배송 마냥 냅다 날아오는 심룡인.
그런 흘기에게 강호의 도리를 베푸는 뱅구럴드.
오, 강호의 도리. 고맙다.
오늘도 따뜻한 엘라스에
이거 해.
메이플랜드를 떠날 수 없는 흘기다.
간다.
떠날 수 없다며? 내 왔다 새끼. 야, 야, 야. 못해먹겠네 시발 진짜.
아니, 빅토리아 언제 가냐 시세발기야. 너도 맞아라 시.
하지만 결국 본대에 온 흘기는 페리온에 왔다. 주먹이 형을 찾아가는 흘기. 형 나야. 형이 아끼던 흘기. 아, 힘의 크리스탈은 옌병. 날강두가 따로 없네 주먹년.
아니 시발.
그래도 괜찮다. 이럴 줄 알고 이미 다 준비를 해뒀. 어? 인벤에 있을 텐데. 재련이 안 된다고. 환장하겠네 진짜.
아니 시발.
하. 억까 좆대노 시부레꺼.
형, 엘라스에서만 가능한가 보네요. 제발 10,000원만요.
흘개길 못해먹겠네 시발.